참돔 사십 미입니다. 사십 마리 들었어요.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될, 됩니다. 쪄 드시고 제수용으로도 좋고요. 프라이팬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 구워 드셔도 괜찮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자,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사십 미 참돔이에요. 이놈이 좀 작아 보이는데 꼬랑지가 또 길어서 삼십 센티미터 되겠네요. 사십 미 참돔입니다. 사십 미 병어입니다. 병어 사십 미 사이즈 보시고요. 살짝 얼려가지고 써도 좋고 조림도 맛있고요. 이놈 사이즈 좋네요. 크기 차이 조금씩은 있습니다. 사십 미 정품 사이즈 괜찮다고 한 거예요. 자, 병어 제철입니다. 인기 많아요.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. 물건을 더 아주 너무 많이 잡지 못해요. 병어가 평년보다 아주 많진 않아요.